정글 영향력 줄이려고 한 패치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알고 보니까 정글 영향력이 훨씬 더 커졌어. 아, 왜냐하면 프리시즌 패치 노트 보고 몇 게임 해본 후기 시즌투 느낌인 것 같아. 일단은 가장 큰 패치가 top mid 경험치 증가, mid minion 경험치 감소, bottom 경험치 감소. 이게 이렇게 보면 표면적으로는 top buff다, 그쵸? 근데 정글이 보면 정글 영향력 줄이려고 한 패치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알고 보니까 정글 영향력이 훨씬 더 커졌어. 아, 왜냐하면 해보니까 정글링 개빨라요, 진짜. 정글링 개빠르고 카정이 힘들어서 갱 리턴은 큰데 리스크는 적음. 그래서 느낌이 내가 생각할 때 라이엇이 원하는 방향이 그냥 체급 게임 snowballing 하지 마라. 너네 쌉치면 정글 갱에 이제 호되게 혼난다. 그냥 조합 짜서 파밍하다가 오브젝트 한타나 해라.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 뭐 실제로 이게 좀 디알엑스가 이번 롤드컵에서 많이 했던 건데 그거를 좀 심화를 시켜 놓은 것 같아요. 라이엇은 진짜 꾸준하게 snowballing 체급 게임 너프를 해왔는데 솔직히 top 입장에서 거지 같아. 게임을 해보니까 일단은 내가 그전 패치에서는 레넥톤, 럼블 이런 거에서 라인전 조지고 적정글 들어가서 괴롭히기, 뭐 갱 회피해주기 이러면 이득 크니까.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요. 보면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갱이 더 빨리 와. 그리고 갱을 피해줘도 이득이 딱히 없음. 카정 안됨. 정글링 빠름. 그리고 정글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적정글 들어가서 괴롭히기도 좀 힘듦. 그래서 top은 솔직히 말해서 약간 탱커 bruiser류, 특히 value 좋은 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해 보이는 게 갱킹 주도권, value 이거인 것 같거든? 갱홍 좋고 난 갱 잘 안 당하고 그냥 크면 좋은 거. 지금 보면 정글이 갱오기가 좀 쉬워가지고 갱 받기도 되게 좋고 경험치 버프로 성장은 또 빨라졌거든. 그냥 snowball류 초반챔 그냥 다 싹 다 너프인 것 같아. 반대로 말하면 예를 들면 레넥톤, 럼블류 경험치 많이 늘어났으니 이걸로 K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를 하려면 top 정글 조합을 짜야 돼. 그럼 예를 들면 럼블, 뽀삐 이런 거에서 top dive 조지던가, 아니면 뭐 엘리스, 레넥톤, 엘리스 해서 top dive 조지던가. 그거 아니면 사실 이런 초반 챔피언을 갱을 해서 말리게 하는 게 더 쉽단 말이야. 그냥 top은 내가 볼 때는 아트록스가 존나 좋아 보이고, 아트록스, 뭐 크산테, 오른, 아니면 뭐 카밀 이런 거, 이런 게 좀 좋아 보임. 이것저것 뭐 막 로아, 로아 같은 것도 버프 되고, 뭐 카시니, 라이즈니 이런 거 솔직히 말해서 그냥 갱, 갱 오면 그냥 죽어가지고 내가 볼 때 그냥 똥챔일 것 같고, 지금 이론상 보면 정글이 갱 좋고 성장력 좋은 걸로 top 키워주기, 이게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보면 나 그냥 top보다 그냥 정글, 정글이 제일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
정글이 top을 안 오는 게임도 한번 해봤는데 진짜 이 게임 속도가 너무 빨라요. 게임 속도가 너무 빨라서 top이 따라갈 수가 없음. 근데 지금 이 흐름, 흐름을 보면 top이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중도적으로 봤을 때는 단단한 플레이 플러스 value 좋은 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정글이 갱이 너무 많아서 정글 템, 템포가 너무 빨라서 그냥 게임 속도 따라가기 좀 힘듦. 솔랭을 좀 몇 판 해보면 막 사일러스 서포터, 뭐 잭스, 피오라 정글, 뭐 정글은 아무거나 다 갈 수 있어. 뭐 캐릭터 막 뭐 미드 브라움, 뭐 브라움 골라놓고 브라움만 미드라고 막 이러고 있는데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게 트롤인지 뭐 주챔인지 뭐 포지션은 맞는지 뭐 알 수가 없어. 진짜로 이 정글 영향력 팀원 알 수 없음. 빠친코 존나 돌리는 거야 지금 보면. 막 이래도 결국은 근데 잘하면 올라 잘하면 승률 잘 나오는 거 맞는데 일단 지금은 내가 볼 때 지금 빠친코야. 그냥 메타 파악이 너무 안 됐음. 안 되고 이상 이상한 거 너무 많이 해 지금. 난 솔직히 말해서 라이엇이 너무 아 그러니까 너무 대놓고 저런 게임을 만들려고 하는 게 좀 나는 거부감 느껴져. 아 그리고 이번에 세기말 하면서 느낀 건데, 자 세기말 하면서 방송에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아 진짜 저격이랑 abusing 너무 많이 만났어. 제가 정신 나갈 것 같아요. bottom carry력은 무조건 줄었어. top은 이게 는 거 같지만 실상은 정글러랑 정글이랑 호흡이 훨씬 중요하고 정글 의존도가 더 커졌어. 그러니까 미드 같은 경우도 결국 뭐 이제 좀 영향력을 펼치려면 로밍챔 플러스 정글 갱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냥 정글 게임인 거야 지금 보면. 아니 이게 정글 뭐 단순해졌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갱을 올 수 있는 타이밍이 너무 많아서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턴이 너무 적어 게임 해보니까. 아니 갱킹 뻔하면 뭐 너 너 정글러지 왜 이렇게 징징대? 너가 정글을 못하는 거야. 아니 top이 클 수가 없다니까? 아니 이게 top이 크려면 봐봐, top이 크려면 일 대일 오래 해서 벌려놔야 벌려놔야 캐리가 되는 건데, 아니 크기 전에 아이템이 없는데 와서 계속 찔러대는데 어떻게 커? 그냥 우리 정글도 서로 정글이 찌른다고 치면 항상 갱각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대는 날 찌를 수 있는데 우리는 불러도 갱각이 안 나올 때도 있고 막 이럴 때가 많을 거란 말이야. 적정글 의식을 되게 많이 해야 돼. 왜? 정글이 오기가 편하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적정글 의식을 이거보다 덜 해도 됐단 말이야. 그냥 갱을 불렀을 때 한번 빨아주면 그게 엄청 컸는데 지금 그게 없는 게 진짜 커. 그러니까 라이너 입장에서 라이너 입장에서 리스크 안고 공격적으로 할 이유가 거의 없어졌어. 근데 그건 있어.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지금 표본이 세 판이거든요. 지금 종일 갱 당하고 그냥 <laughs> 팀운에 휩쓸려서 단편적인 정보일 수도 있음. 게임 더 하면서 다시 얘기해봄.
하, 아니 일단 근데 이론상 님들 이론상 내 말에 반박할 수 있어? Snowballing 챔피언 구림. 야, 이거 반박 못하죠. 그리고 value 교전 갱 주도권 있는 챔피언 좋아 보임. 이게 뭐 카밀, 아트록스 이런 거죠. 근데 조삼 모사 패치처럼 포탑 채굴 골드를 올려놨는데 이거 그냥 쥐덫이에요. 이런 거 생각하고 로아 라이즈 같은 거 한다? 그냥 십 데스 박을 수 있음. 단편적인 예를 들어줄게. 라이즈 vs 아트록스 하면 라이즈가 은근히 초반에 잘하면 좀 팰 수 있거든? 일단 근데 일 대일도 아트 상대로 쉽지 않아. 근데 갱 한 번만 점멸 빠져도 무한 솔킬. 막 무한, 무한 갱킹 다이아. 근데 반대로 말하면 라이즈 팀에서는 아트록스 정글을 불러서 죽이기 힘듦. 그러면 진짜 압박하는 쪽보다는 갱호응 value 챔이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거지 같다고 탱커 이런 거 강제하는 메타를 만드는 라이엇 방향성이 좀 싫어. 아 존나 노잼이야 그냥. 초반 snowballing 방식으로 캐리하던 내 입장에서는 좀 짜증나긴 하는데 제일 짜증나는 건 bottom일 듯? 정글이 영향력 제일 크지. 그 다음은 top이, top, top이 좀 높아진 것 같아.
칼채미 왕 양밀 약트록스 자나테 초비상인건가?
님들 잘 생각하고 top 이게 top 압박챔 힘든 게 카정의 가치가 줄었어. 그러면 적정글 찾아주기나 적정글 헤집으면서 다이브 각 혹은 시야 밝혀주기가 효율이 안 좋음 예전보다. 근데 그것도 있어요. 다른 다른 시점에서 보면 카정이 힘들어졌잖아. 그러면 육식이 카정 왔을 때 보통 초식이 버리고 본인 다른 캠프 먹던가 아니면 상대 거 달렸잖아요. 근데 상대 거 달리는 게 더 힘들어졌어. 일단은 상대 거 달려서 뺏어 먹는다는 거 자체가 애초에 효율이 떨어지니까 일단 우리 다른 캠프 먹겠죠. 그리고 정글 간식 쌓는 것 때문에 정글 업그레이드 이게 프로 단계에서는 영향 좀 클 듯. 보면 대회 메타에서는 얼마나 빠르게 패치 적응하냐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솔랭은 진짜 지옥일 것 같아. 앞만 봐도 정글 갱 너무 많아. 이거 정글 속도 갱 리스크 너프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생각해보니까 왜 서렌 쳤지? 킨드레드라서 후반 가면 이겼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지금 이 메타에서 내가 어떻게 이겨야 되지? 자, 네 판에는 네 판 다 그냥 정글이 일장이었음. 정글이 일단 레벨이 제일 높아. 왠지는 모르겠네. 야, 킨드레드가 이 분 십오 초 정도에 세 캠프를 도는 게 말이 돼? 라이너가 이 레벨인데 킨드레드가 삼 레벨 갱킹을 갈 수 있다고? 킨드레드가 그렇게 jungling이 빠른 챔피언이 아니었거든요. 원래 지난 메타에서는. 그 정글 펫이 쭈꾸미를 좀 잘 잡아줘서 그런 것 같은데
다른 곳에게 남겨야 합니다.
나 작골 먹는 게 되게 빨라요. 이 펫이 일단 작은 거 되게 잘 잡아주고 레드 삼 캠 도는 게 그냥 개짱이네.
와, 이 분 이십 초에 세 캠프 돌고, 아니 라이너가 이 레벨일 때 갱을 가면 이게 사실 그냥 정글, 정글 일황 메타네. 이게 지금 갱을 할 수 있는 선택지도 있지만 문제는 그냥 풀캠만 돌아도 라이너가 삼 레벨인데 정글러가 사 레벨 찍는 거예요. 그냥 갱을 하든 풀캠을 해서 캐리를 하든 모든 건 다 정글의 뜻대로. 그러니까 이 라이너 입장에서, 그러면 라이너 입장에서 내가 얘네를 어떻게 키워주냐라고 보면 라이너 센 거 해가지고 카정 가주기? 아, 그런 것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예전만큼. 그럼에도 불, 아, 저번 메타보다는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야 되나? 아니 카정 이십 퍼센트 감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잘 먹어지는데? 아, 이렇게 갱을 왔구나. 너무 거지 같다 진짜.